안녕하세요. 마타픽티비입니다. 시월 칠일 수요일 KBO 국내야구 분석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첫 번째 경기는 십 위 한화와 육 위 기아의 경기입니다. 오늘 양팀 선발은 한화 장민재와 기아 양현종입니다. 장민재는 시즌 이 승 오 패 방어율 오 점 구육입니다. 직전 등판한 롯데전에, 어, 불펜으로 등판을 해서 일 이닝 무실점을 기록했고요. 이번 시즌 기아를 상대로는 일 승 일 패 방어율 일 점 삼오입니다. 양현종은 시즌 구 승 팔 패 방어율 사 점 육팔입니다. 직전 등판한 두산전에서 오 이닝 육 실점으로 패배를 했고요. 이번 시즌 한화를 상대로 일 승 그리고 방어율은 일 점 팔공입니다. 아, 장민재가 시즌 초반 뭐 선발로는 상당히 부진했지만 기아를 상대로는 두 번 맞붙어서 상당히 좋은 피칭을 보여줬습니다. 기아전 총 십삼 점 일 이닝 동안 이 자책점만을 기록 중이기 때문에 오늘 기아를 상대로도 뭐 괜찮은 피칭이 예상됩니다. 양현종은 직전 두산전에 오 이닝 팔 피안타 볼넷 네 개를 주면서 육 실점으로 패배했습니다. 그렇지만 뭐 최근 꾸준히 좋은 공을 던져왔었고요. 이번 시즌 한화를 상대로도 상당히 준수한 기록입니다. 에, 오늘 경기 역시 뭐 나름의 안정적인 피칭은 해주리라고 봅니다. 에, 기아 타선의 득점력이 요즘 굉장히 부진합니다. 최근 네 경기에서 뭐 매 경기마다 삼 득점 이상을 얻지 못하면서 모조리 패배하고 있습니다. 어제 경기에서도 십이 안타를 때려냈지만 득점 찬스를 잡지 못하면서 결국은 패배했고요. 에, 승패를 떠나 어쨌든 두 팀 타선이 상당한 약세를 보이고 있고 상대 전적에서 준수한 양팀 선발 간의 맞대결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팔 점 오 기준 언더를 예상해보겠습니다. 두 번째 경기는 이 위 KT와 육 위 롯데의 경기입니다. 오늘 양팀 선발은 KT 이대은과 롯데 스트레일리입니다. 이대은은 시즌 영 승 사 패 방어율 오 점 구일입니다. 직전 등판한 엘지전에서 사 이닝 이 실점을 기록했고요. 이번 시즌 롯데전 방어율은 칠 점 칠일입니다. 스트레일리는 시즌 십이 승 사 패 방어율 이 점 오삼입니다. 직전 등판한 한화전에서, 어, 팔 이닝 일 실점 호투로 승리를 했고요. 이번 시즌 케이티전은 일 승 그리고 방어율은 영 점 구이입니다. 어, 선발에서 많은 차이가 나는 경기입니다. 이대은은 이번 시즌 선발로는 한 경기 등판했고요. 롯데를 상대로 불펜으로는, 음, 두 번 등판해서 방어율 칠 점 칠일로 롯데전에 상당히 불리합니다. 스트레일리는, 에, 최근 세 경기 무실점 내지는 뭐 일 실점으로 상당히 좋은 피칭을 이어가고 있고요. 이번 시즌 케이티를 상대로도 최근 두 경기에서 칠 이닝 무실점을 기록한 바 있습니다.
두 팀 맞대결 롯데 기준 오 승 십 패로 기아가 상당히 우위에 있지만 사직구장에서 맞대결 시에는 두 팀 모두 경기력 편차가 조금 있는 편입니다. 이런 이유로 원오버는 패스를 하고요. 롯데 승을 예상해 보겠습니다. 뭐 마해승까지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세 번째 경기는 일 위 NC와 삼 위 키움의 경기입니다. 오늘 양팀 선발은 NC 송명기와 키움 최원태입니다. 송명기는 시즌 오 승 삼 패 방어율 삼 점 구이입니다. 직전 등판한 에스케이전에서 오 이닝 일 실점 승리를 기록했고요. 이번 시즌 키움을 상대로 일 패, 방어율은 육 점 삼오입니다. 아, 최원태는 시즌 육 승 오 패, 방어율 사 점 구오입니다. 직전 등판한 기아전에서 오 이닝 이 실점으로 패배를 했고요. 이번 시즌 엔씨전은 첫 등판입니다. 아, 송명기는 선발 전환 이후에 뭐 많은 이닝을 소화하지는 못하지만, 아, 나름 안정적인 피칭은 해주고 있습니다. 직전 두 경기 LG와 SK를 상대로 일 실점 피칭으로, 어, 이 승을 기록했고요. 다만 이번 시즌 키움을 상대로 불펜으로 두 번, 선발로는 한 번 등판해서 일 패를 기록했습니다. 키움을 상대로 상당히 약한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뭐 오늘 경기도 한 삼 실점 정도는 해줄 거라고 봅니다. 최원태는 시즌 내내 기복 있는 피칭을 하고 있고요. 타선 지원 여부에 따라서 승패가 갈릴 만큼, 어, 타선의 힘을 많이 필요로 하는 선발입니다. 그나마 홈에서는 사 승 삼 패 방어율 삼 점 육오로 나쁘지 않은 기록이지만 오늘 NC 타선은 또 첫 생, 첫 상대하는 만큼 불안한 피칭이 예상됩니다. 오늘 경기는 십 점 오 기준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. 네 번째 경기는 사 위 두산과 구 위 SK의 경기입니다. 오늘 양팀 선발은 두산 장원준과 SK 핀토입니다. 장원준은 시즌 영 승 일 패 방어율 구 점 영영입니다. 직전 등판한 한화전에서 사 이닝 사 실점으로 패배를 했고요. 이번 시즌 에스케이전은 첫 등판입니다. 핀토는 시즌 오 승 십사 패 방어율 육 점 이구입니다. 직전 등판한 엔씨전에서 오 점 이 이닝 칠 실점으로 패배를 했고요. 이번 시즌 두산을 상대로 이 패 방어율은 칠 점 삼육입니다. 어, 장원준은 일 군 콜오프에 첫 등판한 한화전에서 사 이닝 사 실점으로 패배를 했습니다. 경기 내용면에서도 사 이닝 육 피안타 볼넷 두 개로 상당히 불안한 피칭을 보여줬고요. 핀토 역시 뭐 최근 실점량을 조금 줄여가나 했지만 또다시 직전 엔씨전에서 칠 실점으로 크게 무너졌고 이번 시즌 두산을 상대로 두 경기 등판에서 모두 패배했던 만큼 오늘 경기도 뭐 크게 기대는 안 됩니다.
두산이 기아전 삼 연승 이후에 어제 경기까지 승리하면서 사 연승 반등 기세를 달리고 있습니다. 최근 경기, 어, 타선도 상당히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오늘 경기도 뭐 핀토를 잘 공략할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렇지만, 어, 선발이 불안한 만큼 어느 정도 실점은 또 감안해야 되는 두산이고요. 어, 최근 키움을 상대로 이 연승을 기록한 만큼 뭐 SK 타선도 나쁘지 않은 타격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 경기는 이리 보나 저리 보나 오버성 경기로 접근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. 십일 점 오 기준 오버를 예상해보겠습니다. 마지막 경기는 팔 위 삼성과 오 위 엘지의 경기입니다. 오늘 양팀 선발은 삼성 허윤동과 LG 임찬규입니다. 허윤동은 시즌 이 승 일 패 방어율 오 점 사공입니다. 직전 등판한 케이티전에서 오 점 이 이닝 삼 실점을 기록했고요. 이번 시즌 엘지를 상대로 세 경기 등판해서 일 승, 방어율은 오 점 오사입니다. 임찬규는 시즌 구 승 팔 패 방어율 사 점 삼사입니다. 직전 등판한 롯데전에서 육 점 일 이닝 삼 실점으로 패배를 했고요. 이번 시즌 삼성을 상대로 일 승 일 패, 방어율은 육 점 영영입니다. 어, 허윤동의 이번 시즌 기록을 볼 때, 에, 오늘 경기도 뭐 오랜 이닝은 버티지 못할 것이고 최소 삼 실점 이상은 각오해야겠습니다. 엘지를 상대로 뭐 일 승을 기록하기는 했지만 경기 내용면에서는 상당히 불안했고요. 전체적으로 엘지전 방어율은 상당히 부진하고 있습니다. 임찬규는 최근 네 경기 상당히 많은 실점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삼성을 상대로도 세 번 등판해서 뭐 매 경기 한 개, 두 개씩의 홈런은 내줬고요. 세 번의 경기 맞붙어서 모두 사 실점을 기록했습니다. 아, 잠실 경기에서 엘지가 일 승 오 패로 삼성에게 상당히 부진합니다. 신기하게도 잠실에서 다득점을 자주 보여주는 삼성이고요. 에, 오늘 경기 흐름 역시 다득점 경기로, 어, 구 점 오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. 지금까지 마타픽티비였습니다. 시청해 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도 좋은 분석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오늘도 건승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.